시편 백이십삼 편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아, 저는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쉬르 하말롯이라고 해서 우리가 금요일마다 어, 묵상했던 적이 있었던 시편입니다. 어, 그때 제가 시편 백이십삼 편을 아픈 시 이렇게 어, 설명했습니다. 제 생각인데요. 시편 백이십삼 편이 어, 쉬르 하말롯 중에서 제일 좀 아픈 것 같아요. 마마, 마음이 아픈 그런 시예요. 어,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칩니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칩니다. 작지 않았어요. 그냥 가득 차는 정도도 아니고 가득 차서 흘러 넘쳤어요. 그러니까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고 있을 때 시편 백이십삼 편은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해요. 그리고 은혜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소서 이렇게 반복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하죠. 보통 시편 보면 이런 상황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런 말 하잖아요. 도와달라고. 또 때로는 이렇게 우리를 심한 멸시로 조롱하고 멸시하는 자들에게 원수를 갚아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백이십삼 편은 도와달라는 얘기도 안 하고 원수를 갚아달라는 얘기도 안 하고 또 때로는 불평하고 대들기도 하는데 하나님에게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좀 아픈 시간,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일 절부터 좀 보죠. 하늘에 계시는 주여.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죠. 이 땅에 안 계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 온 우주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땅의 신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참된 권능의 주님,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처할 때 땅만 보지 말고 하늘을 봐요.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하나님은 마주보는 것 아니면 내려보는 게 아니에요. 올려다보는 거죠. 눈을 들어 땅에 엎드려서 감히 하나님 앞에서 눈을 뜬다라는 건 도움을 요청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저 좀 봐주세요. 그리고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런 말이거든요. 도와달라는 말을 안 해요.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그런데 이 절에 보시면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보통 그 시대의 주인들은 종들에게, 노예들에게 함부로 하죠. 노예를 존중하는 주인이 어디 있어요? 막대하죠. 부려먹고. 근데 하늘에 계시는 주님은 전혀 다른 주님이에요. 땅에 있는 주인들과는 다른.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봐요. 종이 눈을 들어서 상전의 손을 바라봐요. 어떤 손이겠어요? 나에게 긍휼을 베푸는 주인의 손이죠. 나의 필요를 채우는 주인의 손이에요. 종들의 필요를 공급하는 주인의 손. 또 여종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그 여종의 눈처럼. 사실은 종들의 삶이라는 것이 주인 마음에 달려 있잖아요. 주인하기 나름이죠. 종들은 주인을 잘 만나야죠. 그런데 우리에게 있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너무나 좋은 주인이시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의 눈이 그렇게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처럼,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들의 눈처럼 하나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아시지요? 하면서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려요. 하나님 바라보면서 기다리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이 은혜라는 말이 세 번 반복되는데요. 하난, 하난, 한나가 여기서 나왔어요. 한나, 안나, 넨, 낸시, 이게 다 하난에서 나왔어요. 은혜, 긍휼, 그런 뜻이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은혜는 싹하고 달라요. 싹은 내가 일을 하고 마땅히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은혜는 일한 게 없이 마땅히 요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저 주인의 마음이에요. 은혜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마땅히 하나님에게 당당하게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이 날 좀 봐주시기를. 은혜예요. 많은 분들이 어, 질문을 해요. 기도할 때 어떻게 무엇을 구해야 되냐고, 어떻게 기도해야 하느냐고. 특히 우리 교우들은 제가 기복주의를 어, 경고하고 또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어, 아무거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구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전 늘 말해요. 기본적으로 기도는 달라는 거다. 기복주의. 복 달라고 기도하지 무슨 기도해요? 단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성품에 어그러지지 않게 우리의 필요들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뭔 기도해도 되고 무엇은 기도하면 안 되고 이런 건 없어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은 다 기도 제목이에요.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영역이 있어요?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내용이 있어요? 모든 건 다 기도 제목이에요. 저의 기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이기적인 기도 같아요. 달라는 기도예요. 목회하다 보니까 하나님 밖에는 구할 데가 없어요. 누구에게 달라고 그래요? 하나님에게 달라고. 심방 가보면 너무 안타까운 가정들이 많아요. 고생하면서 사는 교회 식구들이 많아요. 심방에서 돌아올 때 저는 펑펑 울 때가 많아요. 너무 가슴 아프니까. 성도들 사는 모습이 너무 딱하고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돈 달라는 기도 전 제일 많이 해요. 돈이 필요해요. 애들 데리고 사는데 돈이 없으니까 너무나 힘들게 살아요. 아파도 병원에도 제대로 못 가고 너무나 열악한 상황에서 환경에서 몸부림치면서 살아요. 그럼 제가 돈 달라는 기도는 하지 말고 믿음 주세요. 소망과 사랑 주세요. 그 기도도 하죠. 그것만 구하고 돈 달라는 기도는 하면 안 돼요? 저의 기도에 가장 많은 건 돈 좀 주세요 같아요. 하나님 돈 좀 주세요. 모든 기도 제목은 근본적으로 기복주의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돈 달라고 그러지 누구한테 돈 달라고 그래요? 하나님한테 병 고쳐달라 하지 누구한테 병 고쳐달라 해요? 다만 우리의 간구가 다른 사람의 눈에 눈물 나지 않게, 하나님의 성품에 어긋나지 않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성경의 진리에 어긋나지 않게 구하면 되는 것이죠. 안 줬다고 해서 불평할 것도 없죠. 한마디만 더 붙이면 돼요. 하나님 돈 좀 주세요. 그런데 돈 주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면 돈이 없어도 견뎌낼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로 향하나이다. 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종의 눈처럼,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처럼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심한 멸시가 우리 위에 넘치고 안일한 자, 칼빈이나 존 스토트는 이 안일한 자를 부자, 강한 자 이런 뜻으로 했어요. 대꾸인데요. 그 뒤에는 교만한 자. 그러니까 무조건 부자가 아니라 안일한, 교만한, 강한 자, 부유한 자, 힘 있는 자 그런 뜻이에요. 그들이 멸시하겠죠. 포로 후 공동체로 어, 학자들이 많이 보는데요. 칠십 년 포로로 살다가 바벨론에서 돌아왔더니 그 주변 이방 나라들, 도비야와 산발랏 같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잖아요. 야, 니네 뭐하냐? 이렇게 안일한 자의 조소, 조롱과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칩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히브리서 말씀 묵상했는데요. 우리에게 도와줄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게 얼마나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지 몰라요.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말하죠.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자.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담대히 나아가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간구하고 계시고 우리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고 계셔요. 그러니 그 주님을 힘입어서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구하자는 것이죠. 그렇게 심한 조롱과 멸시 가운데에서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러려고 바벨론에서 데려오셨나요? 이러려고 예수님 믿게 하셨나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있는 이 믿음의 선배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의 보좌 앞에 기도 가운데 나아가서 하나님 나 좀 봐주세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인간은 하늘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자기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삶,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도 아십니다. 우리가 그 어려움 속에서 훈련받고 연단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가운데에서 주님의 제자답게 양육되기를 원합니다. 그 어려움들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나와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주의 자녀들의 간구를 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